아 진짜 해골물 괜히 있는 거 아니야. 진짜 개 좋아. 제가 과거에 오버워치 한참 할 때는 사운드 플레이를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 마스터까지 갔어요. 그땐 에임도 좋았어. 에임도 막 이렇게 나만의, 물론 이제 그랜드 마스터도 마음만 먹으면 찍었어. 안 했던 이유는 뭐냐면 그때 당시 유튜브를 했어야 되기 때문에 하드하게 안 했던 거죠. 그때 당시에 마스터면 진짜 높은 거예요. 근데 지금 왜 이렇게 됐냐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할 거예요. 제가 그때 그 시절에 오버워치를 그만두면서 배그를 한참 할 때가 있었는데, 배그를 할 때 사운드 카드라는 걸 샀어요. 앞뒤 좌우 이렇게 방향성으로 이렇게 다 잘 들린다 그래가지고 꽂았죠. 이어폰 헤드셋 딱 끼면서 와, 이래서 사운드 카드 쓰는구나, 좋다 좋다 이러고 있었거든요. 근데 막상 게임을 했을 때 보면은 본 사람들 알 거야. 제가 사프를 못했어요. 왜냐면은 나는 분명히 옆에서 들린 것 같은데 뒤에서 들렸대, 시청자들은. 나는 분명 다른 데서 들렸는데 아닌데 정면에서 들렸는데 막 맨날 이러고. 근데 알고 보니까 뒤에 나타나고 그런 게 있었어요. 그래서 내가 솔직히 생각을 해봤어. 내가 이제 나이를 먹은 건가? 내가 이제 좀 귀가 안 좋나 보네? 나 이제 사프를 못하나? 이 생각을 했었던 거야 내가. 그러다가 어제 문득 생각이 난 거야. 뭔가 이상하다 해가지고 게임 컴퓨터에 있는 소리 테스트하는 거 있잖아요. 왼쪽 들리고 오른쪽 들리게 하는 거 있잖아. 그걸 들었어. 들었는데 디리링 디리링 이래야 되는데 디리링 디리링 이러는 거야 씨. 그냥 뭔가 이거 예사롭지가 않은데 해가지고 사운드 카드 드라이브를 켜가지고 5.1 채널 이렇게 켜봤어. 그러면은 스피커가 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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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있었어. 그래가지고 들었거든? 여기서 정면으로 디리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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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리링. 아니 이상하다? 이럴 리가 없는데? 말도 안 된다고 해가지고 내가 그 자리에서 뛰쳐나갔어요. 뛰쳐나가지고 저기 고래씨 옆에 같이 살잖아요. 고래씨 저기 방에 가가지고 걔 컴퓨터로 테스트를 했어. 띠리링 띠리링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됐다 씨 뭐지 하면서 야 레시야 잠깐만 일로 와봐 해가지고 얘 여기 앉혀놓고 야 잘 들어봐, 어디 방향에서 들리는 건지 이거 구별되는지 한번 보라고 앉혀놓고 딱 씌운 다음에 딱 재생시켜놨어. 형 다 똑같이 들리는데? <laughs> 이러는 거야 고래씨가. 그래갖고 와! 야! 그렇지! 맞지? 아 됐네 하면서 이제 거기서 설정을 막 이제 하려고 했어요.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은 제가 이제 투컴 세팅이잖아요 여러분들. 사운드 카드를 박았으니까 사운드 카드가 출력 장치여야 되잖아. 근데 출력 장치가 HDMI 선이 출력 장치였던 거야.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지금까지 마이크하고 막 이런 세팅을 해놓은 게 다 무용지물이었던 거지. 나 열불이 다 안 나. 거기서 이제 나 미치겠는 거야 이제. 거기서 사운드 카드를 이제 설정을 잡았어요. 소리를 키니까 소리가 안 들려. 이번에는 사운드 카드 꽂았는데 이게 소리가 안 들려. 알고 보니까 마이크 단자에다 꽂아놓은 거야 내가. 마이크 단자에다가 출력 장치를 꽂아놓고 들으려고 하니까 당연히 안 들리겠지. 그거를 빼가지고 전면 스피커를 꽂아놓고 하니까 소리가 나는 거야 이제. 와 씨. 원어대사 해골물 진짜. 이게 2년 지났어. 2년. 2년 <laughs> 동안, 1년도 아니고 2년 동안 사방에서 들리는 거를 그냥 예측해가지고 했던 거야. 그래서 어제 레식을 해봤거든요. 이제 세팅을 하고 레식을 했는데, 야 나는 레식 오프닝이 여기서 들렸다가 뒤에서 들렸다가 앞에 들렸다가 나 이거 몰랐어. 나는 항상 똑같이 들렸거든요. 레식을 키는 순간부터 게임이 달라졌어. 와 레전드. 이게 게임이구나. <laughs> 님들 이거 진짜 해골물 진짜 장난 없었어요 진짜. 나 진짜 여태까지 모래주머니 진짜 존나 세게 차고 한 거야. 약간 봉인 풀려. 근데 약간 적응하기가 힘들어 지금. 적응하기가 힘든 게 너무 잘 들리니까 왼쪽에서 울리는지 저쪽에서 들리는지 다 들리니까. 옛날에 총소리 나면은 NW 방향, N 방향 잡혀가지고 설명해줬잖아. 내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알 거야. 합방할 때 보면은 내가 맨날 다른 방향 말해. 다 이유가 있었어. 어제 이거 하면서 욕이란 욕을 다 하면서 씩씩거리면서, 아니 내가 지금 2년 동안 지금 이러고 있었다는 거야? 미친 거 아니야? 하면서 막 세팅하면서도 욕 박으면서 했어. 그리고 딱 헤드셋 끼고 딱 세팅 끝나고 노래 딱 듣잖아? 야, 노래가 달라. 내가 평소에 알고 있던 아이유 목소리가 아니야. 야, 아우 레전드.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끼지 않았냐고요? 아니요. 여러분들 원효대사 해골물을 괜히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사람이 그냥 좋다고 인식을 해버리면은 그건 영원히 좋아요. 진짜. 아, 진짜 해골물 괜히 있는 거 아니야. 진짜 개 좋아. 야, 생각을 해봐. 내 머릿속에는 나 사운드 카드도 박았고 연결 다 됐고 소리 잘 나. 근데 뭐가 문제지? 내 귀가 이상한 거겠지? 이 생각한다니까? 내가 나이를 먹었나? 내가 이제 못하는 건가? 이 생각을 하게 된다니까? 기계는 문제 없다고 생각해버려. 어? 아니 근데 진짜 웃긴 게 여러분들 정면에서 들리는 그 사운드가 저 존나 소름 돋았던 게 왼쪽 오른쪽 구별이 안 됐다는 게 난 그 상태로 FPS 게임을 했다는 게 나 너무 놀라워. 아 근데 진짜 이거는 좀 억울할 만했어 나는. 야, 20만원짜리 사카 박아놓고 그때 당시에 더 비쌌지. 한 20만원 중반이었을걸 이거. 오늘 배그냐고요? 아니요, 레식할 건데요. 오! 오! 와!